일 화 시작의 문턱. 주인공 유진은 대기업 퇴사 후 번아웃 상태에서 방황하다 우연히 작은 한식당 수라간에 발을 들이게 된다. 그녀는 따뜻한 된장국 한 그릇에 위로받고 수라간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한다. 이 화 첫걸음. 유진은 수습 직원으로 일하며 낯선 주방 환경에 적응해 나간다. 주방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셰프 세린과의 긴장감 있는 첫 만남이 그려진다. 유진은 실수를 연발하지만 진심으로 일에 다가가려 한다. 삼 화 온도 차이. 세린은 유진의 미숙함에 날을 세우고 유진은 상처받으면서도 배움을 이어간다. 두 사람 사이에는 과거와 현재, 방식의 차이에서 오는 갈등이 서서히 드러난다. 유진은 된장국 레시피를 준비하며 자신만의 해석을 더하려 하지만 세린의 반대에 부딪힌다. 사 화 소리 없는 전쟁. 유진의 레시피 실험이 주방에서 작은 파장을 일으킨다. 세린은 수라간의 철학과 원칙을 지키려는 입장이고 유진은 변화와 해석의 가능성을 주장한다. 주방의 공기마저 날카로워지는 가운데 손님들의 반응은 복잡하게 얽히며 갈등이 고조된다. 오 화 조율의 시작. 주방 내 첫 위기가 찾아오고 유진과 세린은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서 조금씩 서로를 이해하게 된다. 유진은 세린에게 자신이 왜 이곳에 왔는지, 어떤 음식을 만들고 싶은지를 솔직하게 털어놓는다.